이 쌀 하나를 위해서 농사 짓는 분들이 얼마나 힘들게, 응? 벼농사부터 시작해서 이 1년 동안 얼마나 고생하는 건데 예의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일단 좀 말게요. 말긴 말게요. 예? 이 쌀 중국산이라고? 그래? 유튜브 가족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요, 아유 제가 진짜 꿈에 그리던, 제가 뭐 방송에서도 그렇고 사실 뭐 25만 뭐 26만 이렇게 좀 했는데 그 뒤로 이렇게 안 하자 했는데 이제 30만이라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좀 큰 의미라서 이제는 조금 어느 정도 광배를 좀 펼치고 다닐 수 있지 않나 라는 그런 구독자 수의 의미라 가지고 술 먹방 하려고 켰습니다. 오늘 메뉴는 탕수육이랑 짬뽕밥입니다 여러분들. 아유 더 감사하게 생각해요. 29만에 30만까지 굉장히 좀 기간도 좀 걸렸고 오히려 또 이 시기에 구독자가 오른다라는 거는 진짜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진짜로. 탕수육은 소자인데 불에랑 같이 먹으려고 반반 나눴습니다 여러분들. 아 옛날 탕수육 좋지. 맛있게 먹어. 그래. 내가 요 배달 요청사항에 그거 했거든요. 엄청 맵게 해달라 하니까 청양고추 엄청 썰어놨네. 아우 나 이 뜯는 게 제일 힘들더라. 짬뽕밥을 시킨 이유, 술 먹으면 좀 찬찬히 즐기면서 먹어야 되잖아요. 사실 짬뽕밥이 맞지 않나. 면이 불면 파이잖아. 그리고 또 사람이 급해진다고, 아, 면 뿌는 거 아니야? 하면서 좀 급하게 먹다 보면 애주가들은 알죠. 이 속이 너무 많이 차면 술이 잘 안 들어가. 그래서 이렇게 짬뽕밥을 했고, 밥은 거의 진짜 좀 안 먹는 위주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간단하게 좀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뭐 나무젓가락으로 따지려나? 이걸로 따진다 안 따진다? 야 이건 좀 빡실 것 같기도 한데. 어? 따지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30만 너무 축하, 30만 너무 감사드립니다. 축하가 아니라 오랜만에 소맥 한 잔 먹겠습니다. 비율은 2초 4초. 아 또 지기네. 아 국물 좋대. 어차피 입안에 들어가면 비슷하니까. 오랜만에 그냥 술 먹방 하는데 가오함 잡아왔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예예예. 그만큼 감사하니까. 탕수육 오랜만에 한번 먹어볼게요. 아 막 초파리 왜, 초파리 들어갔어요. 아 임마 죽었노. 술 째린노. 뭐야? 아 맥주만 날아가고 초파리는 그대로 있노. 아 나 미치겠네 이 초파리 이 자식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그 알지? 그 범죄의 전쟁 이런 거 보면은 막 탕수육이랑 딱 이런 거 딱 볼 때 막 죽이잖아. 난 그런 느낌의 탕수육 먹는데 회전 테이블 하나 사고 싶노. 이래가지고 바삭하지? 이 집 잘한대. 아니 이 집 잘한대. 그래.
코만 먹고 하루 일당 박습니다. 행님 30만 축하드립니다.
이 뭐 하루 일당이 뭔데 도대체? 니 어디서 지금 악덕 그거 당하고 있노? 이거 노동청에 신고해래. 하루 일당 30개면은 많이 힘들대 그거. 고마워 30개. 3000개라고 생각할게 동싱아. 하루 일당 너무 고맙다.
바람의 나라에서 노송해가지 캡니다 형님.
<laughs> 아, 이 집 튀김도 아예 뽀얀 게 좋은 기름 쓰나 보네. 잘한대.
역시님 30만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예.
이 방은 잘생겨서 참 좋다. 빨간색 하트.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잘생긴 얼굴은 아닌데, 예, 또 그렇게 또 봐주시네요. 감사합니다. 하여튼 뭐 느와르 영화 보면 이런 거 먹고 뭐 가글도 좀 하대. 그래, 상대방 팔아. 이름 잘 봤나? 아, 이런 식으로 하잖아. 나 영화 할 때 느와르 영화 너무 좋아해가지고 탕수육이랑 짬뽕만 먹으면 가슴이 뜨거워져. 야, 이 목이버섯이랑 청경채도 들어있네. 이 집 짬뽕 괜찮네. 그래서 제가 먹방 하는데 이제 댓글 봤는데 아따 말 많네 그냥 처먹으면 안 되나 라고 그 댓글을 보고 제가 영상을 다시 한번 봤는데 제가 한 주 뒤 볼 때마다 존나 쪼갈쪼갈거리게 하더라고요 제가. 예. 아, 그래서 아 내가 참 말이 좀 많구나 라는 생각. 뭐 이거 먹고 훈수 두고 이거 먹고 어떻다 하고 가니까 <laughs> 나 말이 참 많긴 해. 그러니까 아니 내 말을 진짜 원래 난 좀 되게 묵묵한 스타일이거든요 여러분들. 야, 근데 그 와중에 꼬시락 꼬시락 그 눈 빨는 느낌 알죠? 아, 또 말하고 있냐. 죄송합니다. 좀 먹을게요. 좀 먹을게요. 말이 왜 이리 많냐 은근히. <laughs> 이거 의식하니까 내가 <laughs> 방송을 못하겠네. 아까 최초에 제가 얘기했을 때 밥은 좀 덜 먹는다 했는데 살짝만 맡겨요. 이거 너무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이 쌀 하나를 위해서 농사 짓는 분들이 얼마나 힘들게, 응? 벼농사부터 시작해서 이 1년 동안 얼마나 고생하는 건데 예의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일단 좀 말게요. 말긴 말게요. 우리나라 농민들의 그 희노애락이 다 밥알에 담겨있구만. 그래도 고생하시는데 먹어야지. 춘장공장 사장님 노고를 생각해서 춘장공장 사장님도 고생 많으십니다. 우리 양파 아유 고생 많으십니다. 중국산은 아니지. 우리나라 농민 맞으시지? 예, 고생 많으시면 춘장 하나 먹을게요. 예. 예? 이 쌀 중국산이라고? 그래? 짠! 여러분 한 잔 마시겠습니다.
아, 30만 트자 영향이 큰 듯 트자 소환점 예, 가끔 있습니다. 예. 대구 트자 서울 트자 다른가요? 야, 기집애야, 그런 말 무슨 말이야. 뭐 좀 이게 서울 트자라면 빡자 느낌으로 언니야, 언니야 밥 먹나, 좀 이런 느낌 아니겠나. 맞아. 와, 나 이제 30만 유튜버네. 신기하다 진짜.
감사합니다.
고수님, 우리 랄라리의 그 심장 고수님이 또 사랑스러운 트자기를 너무 감사합니다.
30만 축하드립니다.
30만인데 밥상 초라하노. 아 근데 여기서 더 후에도 잘 못 먹으니까 나는 히밥이가 아니니까요. 예. 아이고 형님 도도하게 또
와우.
30만 캐시.
3,000개를. 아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 30만 축하풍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스티커 해야지. 형님 감사합니다 진짜로. 아 술도 한 잔 먹고 막 하니까 뭐 부끄부끄하네요. 예. 이제 안주도 없네. 아 여러분들 일단은 오늘 간편 술 먹방 30만 구독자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트랑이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